한적하고 아름다운 다이빙의 명소 다이나믹 보우를 소개합니다. <목소리> 다이나믹, <목소리> 다이나믹 보우는 3세기 바다로 이뤄진 위치에 필리핀 전통 인테리어를 구축해 전형적인 휴양형 리조트이면서 다이빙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휴식을 위한 수영장이 오션뷰와 함께 위치해 있으며 다이빙의 기초를 다질 수 있는 다이빙 풀도 존재합니다. 가스를 위한 게스트하우스도 따로 운영되고 있으며, 수식 공간 또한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식당은 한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밤새 다이버들과 함께 다이빙에 대한 이야기는 끊이질 않습니다. 고요한 밤이 찾아오면 잔디프리와 함께 다이나믹 볼의 밤은 더욱더 아름다워져 갑니다.